네, 안녕하세요. 황프로 인사드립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10종목을 추천을 드리면은 전부 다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한 주, 두 주, 아니면 10종목에서 몇 종목 정도가 수익이 나는지 실력을 검증한다는 차원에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실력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문자 보내셔가지고 종목들 받아보시고 검증을 갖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종목도 다 이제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계속 매매에 대한 의견들 계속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뭐 제가 진짠지 가짠지 채널에 들어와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식 종목도 받고 싶지만 수익도 나고 싶지만 나는 공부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종목은 물론 공부까지 할 수 있는 자료들, 다양한 경제 자료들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안내드리고 해석까지 해드리고 분석까지 다 해드리니까 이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은 단기 급등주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원준입니다. 권리락이 발생이 됐죠. 제가 이런 흐름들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채널 안에 원준 계속 제가 일주당 무상증자, 무증 완벽 정리 이렇게 몇 번, 몇 차례 올려드리기도 했는데, 자, 오늘 12일이죠. 12일이고 권리락에 66%가 하락을 했습니다. 권리락이 기준 가격이 66%가 떨어졌어요. 자, 11일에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11일에 치고 11일에 치고 그리고 오늘 빠지는 게 이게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권리락이 있고 기준일, 이 다음이 기준일이에요. 기준일 13일이고 10일, 11일. 그러니까 이 전날 권리락 전날 매수를 하면 이날 매수를 하고 매수, 그리고 이날 매도를 하면 이날 이제 매수 보유한 게 되고 다음날 14일에 매도를 한 게 돼요. 그러니까 기준일이 포함이 된다라는 거예요. 권리락일이랑 포함이 되기 때문에 11일에 매수를 하고 12일에 주가가 퐁 튀어 올라갔을 때 마이너스 66%지만 권리락 효과 때문에 기준 가격이 내려왔지만 이거 회복을 하면서 20%, 29%, 30% 가까이 회복이 됐잖아요. 마이너스 66%에서 30% 가까이 회복을 하면은 36% 마이너스인 상태에서, 자, 여기서 뭐 여기 마이너스 이 정도인 상태에서 손실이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쭉 떨어졌을 때 무상증자 2주가 들어오니까 2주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1주 여기서 매수하고 1주 매도를 하면 여기서 나중에 추후에 무상증자 2주가 들어오니까 2주가 들어왔을 때 37,500원, 35,000원이라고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2주 곱하기 37,500원 하면은 가격이 75,000원이 됩니다. 75,000원. 이 손실 난 거, 손실 66% 마이너스 권리락 효과 때문에 마이너스 떨어진 거, 이제 36% 마이너스인 상태에서 매도를 해도 75,000원이 나중에 추후에 2주가 들어오니까 손해는 아닌 거죠. 손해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왜 굳이 매도를 왜 하냐? 여기서 이제 3주당 뭐 이 37,500원 수준이다.
37,500원 수준이다 라고 하면 11만 2,000원 수준이죠. 그러니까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주식수에다가 기준 가격 2주가 무료로 들어오는 거니까 손해를 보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후예요. 이후. 내가 여기서 1주를 정리를 했잖아요. 1주를 정리를 하고 올라갔을 때 손실을 줄이면서 1주를 정리를 하고 나중에 2주를 받았어요. 그리고 또 이때 나중에 또 돼가지고 매도를 했던 금액들 1주를 다시 매수를 해버리면 평균 단가가 또 떨어집니다. 이걸 리스크를 관리를 하기 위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매수하고 매도, 오늘 매도해도 이 무상증자가 들어온다. 무상증자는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던 거예요. 13일이잖아요. 13일 이 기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날 10일이고 10일을 매수하면은 12일 매도하면 갖고 있는 날이 되고 14일 매도한 게 된다. 그러니까 2주는 추후에 언제 들어오느냐? 7월 29일에 2주가 들어오게 됩니다. 2주. 그렇게 되면은 8월 달쯤부터 내가 오늘 매도를 했던 게 8월 달쯤부터 매수를 다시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주가가 쭉 떨어졌을 때 2주가 상장이 되면, 이때 2주가 상장이 되면은 이때 매도를 했던 게 여기서 뭐 2주를 더 사시든지 1주를 더 사시든지 평균 단가가 뭐 여기서 여기 이렇게 됐는데 저 추가적으로 더 상장이 됐는데 추가적으로 더 떨어졌다. 그럼 평균 단가를 더 낮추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반등이 나왔을 때 2주를 받은 거, 그리고 대응을 잡았던 1주가 됐든 2주가 됐든 대응을 잡았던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해가지고 이때 수익이 나면 되는 거예요. 무상증자를 받는다는 게 손해를 보는 건 아닙니다. 근데 손해를 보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현명하게 권리락 효과 때문에 12만 원에 거래되고 있던 게 6만 원으로 딱 떨어진 게 4만 원으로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때문에 여기서 뭐 일주를 매수를 했다가 권리락일 당일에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힘들어요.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힘든데 저 같은 경우에서는 일주 매수를 했다가 권리락 때 당일 때 뭐 4주 이렇게 66%가 떨어지니까 물타기를 확 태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쭉 떨어지기 전에 쭉 올라서 시작을 할 때 매도를 딱 해버리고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여튼 1등 간에 1주를 가지고 4주를 했다가 또 매도를 했다가 12만 원짜리가 4만 원이 된 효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평균 단가를 12만 원에서 훅 낮춘 다음에 반등이 나왔을 때 팔아버리고, 그리고 주가가 떨어져서 상장이 됐을 때 여기서 매도를 했던 거를 여기서 추가적으로 움직임들을 보면서 대응을 잡고 반등 나왔을 때 수익을 내고 나오는 약간 이런 전략들을 그동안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오늘 권리락 효과로 29% 딱 뜨면서 했죠. 그럼 일주를 뭐 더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4주라든가 평균 단가를 확 낮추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1주를 매도를 하고 추후에 2주가 들어오는 거, 이 권리락 효과 1주당 2주가 들어오는 거, 이런 전략들을 무상증자 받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7월 29일, 8월 달에 상장이 돼서 이제 7월 29일에 상장이 되고 8월 달에 주가 움직임 보면서 오늘 매도를 하는 것들 이제 추후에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데 사용을 하시고 추후에 올라가면은 이 구간들을 수익 내서 나오면 된다. 그런 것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권리락 효과 때문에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권리락 효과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것처럼 보입니다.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무상증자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손실 나는 게 아니니까 이런 것들 참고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죠. 자, 혼자서 대응하시기 힘드시다라고 하시면은 여기로 들어와서 질문 주세요. 그리고 종목들을 받아가시고 대응도 필요하다라고 하면 원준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세요. 원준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것들을 안내를 계속 황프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 쪽으로는 저 황프로가 최고입니다. 손실 나는 것들 수익으로 메꾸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1번 보내주셔가지고 이 종목들도 같이 받아가셔가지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